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항상
죄송하고 감사하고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부모님, 오늘 아침에 제가 휴대폰을 보느라 부모님한테 짜증 부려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짜증 부렸을 때도 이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효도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모님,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효도 잘하겠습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저를 낳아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위해 힘드신데도 밥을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어, 어, 항상 힘드신데도 열심히 일해주시고 항상 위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내가 맨날 휴일 날 때 냉장고 뒤져가지고 미안해, 배고파서. 그리고 아빠, 내가 맨날 엄마 아빠 자는데 들어가서 아빠 옆에 누워서 깨워서도 미안해.
엄마, 어, 제가 말씀을 잘 안 들을 때가 있어서 죄송해요.
시작!
부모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제가 어, <clears throat> 공부를 안 하는 거 죄송합니다. 어, 부모님들이 할 때 저 좋으라고 하신 건데 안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부모님, 어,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제가 항상 부모님 깨우실 때 일찍 일어나지 않고
땡깡 부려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효도 잘하겠습니다.
아빠가 해, 해외에 계신데도 맨날 저 위해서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부모님이랑 같이 놀기도 하고 재밌게 지내면서 어, 건강하게 잘 자란 것 같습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저를 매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 저를 낳아주시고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매일 힘드신데도 저를 위해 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말 잘 듣겠습니다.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부모님, 부모님 감, 감사합니다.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은